네, 지금까지 8급과 9급 기출문제가 단원별로 정리되어 있는 그 2024년도 기출천제에 이어서 요번에 제가 7급을 위해서 7급을 기출 완성으로 해서 문제집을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2024년도 7월 12일 날 국가직, 또 12월 2일 날 지방직을 대비하는 학생들의 합격을 위해서 기출 완성으로, 우리 이제 8급, 9급은 기출 천제였었는데 7급은 기출 완성으로 출간이 됐어요. 그래서 개강은 6월 13일 날, 2024년도 6월 13일 날 개강할 예정이고요. 그런데 우선 이 책을 잠깐 내용을 설명을 하면, 하이클래스 생물학개론 7급 기출 완성, 언제부터 언제 건가요? 2007년부터 2023년까지, 그럼 17개년이죠. 17개년인데 국가직 20문제, 지방직 20문제 해서 40문제가 1년에 40문제씩 정도 되는 거죠. 40문제씩 돼서 17개년인데 약 650문제. 왜 살짝 한 10문제 많은 것 같다? 나중에 제일 뒤에는 2022년, 2023년도에는 국가직이 25문제로 바뀌어가지고 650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문제 빠짐없이 몽땅 다 실어놨어요. 실어놔서 그것도 어떻게 실어놨냐면 단원별로 해서 쭉 정리하게 실어놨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본편과 심화편, 하이클래스 생물이 기본편하고 심화편이 따로따로 있거든요. 근데 기본편에서는 분자와 세포, 유전학, 진화생물학, 분류학, 동물생리, 식물생리, 생태학인데 이 중에서 기본편은 분자와 세포, 유전학, 동물생리, 생태학으로 되어 있고, 심화편은 분자와 세포, 유전학, 진화생물학, 분류학하고 식물생리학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분류를 해놨는데 왜 똑같은 분자와 세포가 기본편에도 있고 심화편에도 있는가? 기본편에도 분자와 세포가 있고 심화편에도 분자와 세포가 있는가? 그건 이 분자와 세포 단원에서 기본편에 유전학이나 동물생리 이런 걸 모르는 경우는 다 심화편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기본편을 먼저 공부하고 난 후에 심화편에서 공부할 수 있게 넣어놨는데, 이 요번 기출 완성도 마찬가지, 기출문제의 한 기출 완성도 이대로 순서를 만들어 놨어요. 이대로 순서를 만들어서 분자세포부터 해서 쭉 기본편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심화편도 분자세포에서 쭉 심화편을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몇 문제가 되는가 그러면 기본편에 364문제, 심화편 286문제, 그래서 총 합해서 650문제가 요번에 수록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650문제인데, 이 중에서 이제 어떻게 배분을 했는가 그러면 기본편하고 심화편이 다 35강이에요. 35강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35강 보존생물학까지 기본편 35강이고 심화편도 마찬가지. 심화편도 식물의 생식과 조절까지 해서 35강, 합해서 70강이거든요. 이것을 어떻게 문제를 배열했는가 그러면 기본편에 여기에 있는 문제 따로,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 따로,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 따로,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 따로 다 해놨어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그러니까 뭐 세포의 특성에 대한 문제, 세포학의 동안 물질의 이동, 확산 삼투, 확산 삼투, 또 세포 외 배출작용, 요걸 순서대로 요 안에 다 순서대로 해놨고 17년간의 문제를 여기도 마찬가지 효소에 관한 내용도 처음부터 쭉 하이클래스 생물 기본서에 있는 순서대로 배열을 해놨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쭉 해놨는데 요게 노란 걸로 해놓은 건 뭔가 그러면 17개년 동안 2007년부터 2023년까지 17개년 동안 국가직 지방직에서 한 문제도 안 나온 문제 단원이에요. 요 단원이. 그럼 한 문제도 안 나왔다. 요 단원이 무슨 단원인가? 뭐 이온결합, 수소결합, 공유결합, 반대발생 인력 그거하고 주기율표 나오는 그거는 여태까지 17개년 동안 단 한 문제도 안 나왔어요. 0이에요, 0. 그런 게 네 단원이 있어요. 어떻게 네 단원이 있는가 그러면 여기 기본편에서는 요거 한 단원밖에 없어요. 그런데 심화편에 들어가면 심화편에 들어가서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빛과 광합성, 뭐 광포화점, 보상점 나오는 거 한 문제도 안 나왔고, 유전자의 본질, 유전자의 본질이 DNA임을 하는 이론상의 증거하고 실험적 증거가 있는데, 이 실험적 증거에 뭐 폐엽성균의 형질 전환, 박테리오파지 형질 도입, 그 문제 한 문제도 안 나왔고, 유전체와 단백질체학, 유전체, 단백질체, 단백질체가 더 유전체보다 복잡하다, 그 문제 한 문제도 안 나왔고, 이렇게 네 단원, 기본편에서 한 단원, 심화편에서 세 단원에서 네 단원이 단 한 문제도 출제가 안 됐고 나머지는 다 출제가 된 거죠. 출제됐는데 특히 더 중요한 건 뭐가 중요한가 그러면 우선 출제 안 된 단원, 예를 들어서 기본편에서 출제되지 않은 원자구조 화학결합, 요거는 문제를 너무 안 만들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뭘로 만들어놨는가? 예상 문제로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예상 문제로 어떻게 만들어놨는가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1번 예상 문제, 2번도 예상 문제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건 기출문제가 아니에요. 국가직 지방직도 아니고 문제에서 출제가 한 번도 안 됐다는 얘기죠. 어디에서 출제가 한 번도 안 되는가? 1단원에서 원자유조 화학결합 요 단원에서는 출제가 한 문제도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게 네 단원이 있고, 그거 해놓고, 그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딱 보면, 아, 이 단원은 출제가 잘 되는구나, 이 단원은 출제가 안 되는구나, 그것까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죠. 어느 정도 많이 되는가, 이렇게 확실하게 알 수 있게 문제를 배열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제일 먼저 분자세포에서 1단원이 출제가 한 번도 안 된 단원. 그러면 문제 배열에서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1단원 하나도 없고 2단원은 생명체의 화학적 성분이거든요. 생명체의 화학적 성분에서 제일 먼저 1번 문제가 물의 여러 가지 특성, 또 3번 문제가 1, 2번은 1단원에 나와 있고 4번 문제는 물의 특성, 또 마찬가지 5번 문제도 물의 특성, 또 6번 문제도 물의 특성, 이런 순서대로 배열을 해놓고, 그래 이제 물 끝났잖아요. 물 끝났으면 물에 대한 강의 노트를 3번에서 6번까지 사이의 강의 노트에서 물에 대한 설명을 쭉 노트로 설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문제를 풀다가 안 되면 요거 보고서 다시 한번 풀어보고 안 되면 풀어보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문제 배열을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 배열은 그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걸 알아두고, 중복되는 문제 한 문제도 안 빼고 집어넣어놨어요. 중복되는 문제라는 말은 뭔가 똑같은 외배엽에서 만들어지는 건 뭐냐? 이제 물도 마찬가지예요. 물의 특성도 중복되는 게 있지만, 특히 중복되는 문제가 가장 많은 게 7급에서는 배엽. 외배엽에서 뭐 표피감각, 신경 이런 거 만들어진다. 중배엽에서 근육, 골격 만들어진다. 이런 거. 이게 문제가 어느 정도 나왔나 한번 구경시켜 주려고 내가 그것만 발췌를 해왔어요. 지금 291번도 배엽 간의 연결, 외배엽, 중배엽 이렇게 나와 있는 문제고, 292번도 중배엽에서 발달된 것 이렇게 나와 있고, 293번도 중배엽에서 발달되는 것 나와 있죠. 그 다음에 294번도 외배엽에서 발생되는 것, 295번도 중배엽으로 발생되는 것, 또 296번도 같은 배엽에서 유래된 것, 297번도 외배엽에서 유래되는 것, 이렇게 해서 배엽에 관한 문제가 엄청나게 많이 출제가 되었어요. 그리고 또 300번도 마찬가지, 300번도 중배엽에서 유래되는 것, 또 301번도 외배엽으로부터 생기는 것, 또 303번도 중배엽으로부터 발생되는 것, 304번도 삼배엽에서 유래되는 것 해갖고 연도별로 최근까지 23년도 9까지, 요게 23년도 9까지까지 해서 2007년부터 2023년까지 배엽에 관한 것. 요건 요 문제만 풀어도 다 외워요. 이 문제만 풀어도 배엽 형성에 관한 문제는 몽땅 다 외울 수 있는, 그러니까 따로 따로 안 해도 돼요. 근데 이제 그래도 따로 안 해도 된다고 정리를 안 해놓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정리를 밑에 요 강의 노트에서 정리를 쭉 해서 배엽에 관한 것, 외배엽, 중배엽, 내배엽에서 형성되는 것에 관한 걸 쭉 여기서 강의, 우리 하이클래스 생물 기본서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순서 똑같이 해가지고 여기다 배열해서 요것만 외워도 구태여 기본서 안 봐도 이거 갖고 공부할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배열을 해놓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해설, 정답 및 해설 들어가서는 이제 정답 및 해설은 제일 뒤에다 해놨어요. 우리 기출천재는 정답 해설, 정답만 해놓고 해설을 안 했거든요. 안 했고, 왜 내가 해설해 주려고 해설을 안 했는데, 7급은 내가 해설을 안 하고 혼자서 공부할 수도 있게 할 수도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해설에도 어떻게 해놨는가 그러면 이렇게 1번 문제 바로 잡기 해놓고, 그러니까 1, 2, 3번 중에서 정답, 옳은 것은 어떤 것인가? 2번이 옳은 거야. 그러면 1, 4번, 3번, 4번은 왜 틀렸는가? 바로 잡기 해놓고, 마찬가지 안 되는 거 보충 설명은 4번이 정답이에요. 그럼 4번 그냥 안 해놓고 4번이 정답인데 그게 왜 뭐가 됐느냐에 대한 설명을 또 해놓고, 그리고 이제 유전 문제 같으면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유전 문제 같으면 이렇게 문제풀이해서 기본 설명을 해놓고, 그러니까 틀린 거 바로잡기 해놓고 또 보충 설명 해놓고, 문제풀이는 문제풀이를 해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쭉 해서 배열을 해놨어요. 해놔서 혼자서도 공부할 수 있게 해놨는데, 그렇지만 또 강의를 들으면 거기에 또 살이 더 붙는 거죠. 살이 더 붙어서 거의 한 권을 완전히 공부한다. 즉 개념 공부까지 완전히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해서 문제집 또 만들어 놓고, 강의도 그렇게 이제 꼭 문제에서 문제다 문제다만 안 하고, 개념, 그거에 대한 개념, 물의 특성 나오고 물의 특성에 대한 개념, 그 개념 설명 쭉 해가면서 이제 강의를 해 나갈 예정이에요. 우리 나한테 이제 기출천재 들어본 선생님들은 알겠지만 내가 문제 답 이렇게는 안 하죠. 계속 거기에 따른 내용은 설명을 다 해주면서 강의를 해 나가요. 그러니까 강의를 하면 개념까지 완전히 잡을 수 있다. 강의를 들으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거를 해놓고 그 다음에 예, 그래서 이렇게 기출천재를 쭉 기출 완성을 기출천재, 기출천재에서 내가 7, 8급, 9급 기출천재에서 입에 기출천재가 뱄네요. 기출 완성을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 이 기출문제는 공무원 시험에서 굉장히 중요한 학습 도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기출문제를 통해서 시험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또 실제 시험에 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7급 이번 10월 12일, 11월 2일 국가직과 지방직을 대비하는 선생님들이 이 강의를 듣고 아무쪼록 꼭 합격하기를 기원하면서 기출완성 OT를 마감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